아, 이거 많이 쓰잖아요. 이거 브이씨티에프. 자, 이런 것을 만약에 여기에 물린다. 한번 물려볼까요? 꼬아서 물리면은 뭐 괜찮지 않겠나 이렇게 물려볼 거예요. 집어였어. 사실 이대로 쓰기 때문에 제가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우리가 전기 공사하는 데가 아니고 시설관리 실무에서 하는 겁니다. 아, 딱 했어. 물렸습니다. 빼볼게요. 우와, 안 빠져요. 자, 이렇게 물려도 사용이 가능해요, 안 가능해요? 가능하다. 이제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머리를 쓰냐면, 이건 연선이니까 이렇게 했다가 하면은 어떤 부분이 있냐면 한번 빼볼까요? 빼보면 이런 식으로 납작하게 돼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도통에 문제가 있지 않나요? 갖고 있는 게 이런 것밖에 없는 거야. 이런 거. 이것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또 없나? 이것을 활용하는 사람이 있다고 이렇게 끼워요. 펜치로 한번 찍어볼까요? 또 이거 있는 힘을 다해서 찍었어. 잘 찍혔죠? 잘 찍혔죠? 빼져버렸네. 야, 이놈의 펜치는 이거 믿을 게 못 되네. 압착 성능이. 이번엔 압착기 찍습니다. 음, 딱 찍었어. 모양이 어쨌든 간에 찍혔다 이거지. 그러면 제가 빼보겠습니다. 와, <laughs> 못 빼, 못 빼. 이야, 힘들어, 힘들어. 펜치로 찍어야 돼요? 압착기로 찍어야 돼요? 압착기로 찍어야 되는 거야. 압착기. 이걸 집어 열려고 하면, 집어 열려고 하면 이게 안 들어간다 이거지. 머리를 쓰는 게 어떻게 쓰느냐면, 니빨 안 가져왔으니까 펜치로 하겠습니다. 펜치로 해서 이제 요렇게 요렇게 잘라버리는 거야. 이것을 이렇게 잘라버리는 겁니다. 이제 이렇게 자른 후에, 자른 후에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. 넣어주면 쏙 들어가죠. 어, 자, 조였어. 와, 이러니까 좀 뭐, 뭐 닮아 보이잖아요. 그냥 이렇게 집어넣는 것보다 만약에 이것을 이렇게 집어넣는 거 보기가 어느 게 좋아요? 이게 좋잖아, 이게. 이렇게 넣는 분도 있어. 자, 그런데 이거는 전용 일자형 팔아요. 일자형 터미널을 별도로 팝니다. 그러니까 그걸 구입하셔서 써도 돼. 그런데 부하가 크지 않으면 이렇게 그냥 써도, 아이고, 안 빠져, 안 빠져. 아이고, 결국은 어떻게 돼요? 둘 다 요즘 물리는 성능이 좋네. 물리는 성능이 좋아서 단단하다, 단단하다.